안녕하세요. 파고다 영작의 신 셀리 킴입니다. 셀 수도 없는 수많은 학생들의 글들을 십 년 가까이 첨삭해왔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다 같이 틀리는 아주 헷갈리는 오묘한 표현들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만 쏙쏙 뽑아서 머리에 팍팍 들어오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저에게 공을 던져 주었습니다. 자, he threw the ball at me 라는 문장 이렇게 많이들 쓰시는데요. 요렇게 쓰신 분들은 그래도 아, at의 의미를 알고 계시는 거죠. 나라는 사람을 짚어서 던지는 거니까 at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그런데 at을 이렇게 쓰시게 되면 나라는 사람이 타겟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나한테 공을 맞추려고 맞아라! 이러면서 던질 때에는 우리가 at을 갖다가 쓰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받아! 라고 던질 때, 수신자에게 쓸 때에는 전치사 to를 쓰셔야 되는 거죠. to를 쓰셔야 되는 거죠. 따라서 he threw the ball to me 하고 쓰시게 되면 받아 하면서 던지는 거고, 타겟을 딱 집어서 던지는 at을 쓰시게 되면 맞아라! 이러면서 던지는 그림이 돼요. 이렇게 전치사는 동사와 같이 만나서 정확한 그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동사와 연결해서 보시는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굉장히 많이 쓰는 만큼 굉장히 많이 틀리는 문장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지금 헤어질 때 쓰는 형태가 되는데요. 자, nice to meet you 라는 거는요. 만났을 때 쓰시는 표현이 돼요. 만났을 때. 지금 막 만났을 때 쓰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만나고 헤어질 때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라는 표현은요. 이렇게 ing 형태밖에 쓰실 수가 없겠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과거가 나오면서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It was nice meeting you 의 형태로 들어가야지 막 만나자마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to meet you 라는 거를 쓰실 수가 없겠어요. 그래서 it was는 생략이 되더라도 nice meeting you만 딱 들었어도 헤어질 때 하는 인사라는 걸 아실 수 있어야 돼요. 워낙 워낙 많이 틀리시고요. 반드시 구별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 잘 연습해 두셔야 될 겁니다. 잘 보시고 연습 꼭꼭 해두세요.
내 영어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이는 지름길. 셀리 파고다 인강으로 오세요.